자, 우리는 오늘 수업, 이번 수업을 통해서 수업 전체의 흐름을 한번 이해해 보고자 해요. 아, 그리고 아직 여러분 심리, 심리상담사 과정을 다 듣지 않았기 때문에 제목에 대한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용어에 대한 정리를 좀 해보고자 하고, 여러분이 만약에 제가 밖에서 여러분과 만났다면 제일 먼저 드려야 할 질문, 자, 어떻게 이 과정을 듣게 되셨습니까? 자기소개를 좀 해볼까요? 라는 내용을 오늘 듣고자 합니다. 어, 제가 상담하는 그 회기 시간, 집단회기도 그렇고 내담자에게도 항상 시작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앞으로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아주 막막한 바다로 배를 타고 여행을 따, 떠나볼 건데요. 그럴 것 같으면 지금 기분이 어떠실까요? 물어봐요. 물론 제가 키를 잡고 있지만 가고 싶은 곳이나 가야 할 곳은 여러분이 직접 결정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목적지가 없어요. 어떻게 갈지도 모르고 바람이 또 어떻게 불지도 몰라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이 있긴 하지만 또 그곳에 도달할지 안 도달할지 얼만큼의 기간이 걸릴지는 잘 몰라요. 아마 여행의 묘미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마 약간 막막하기도 하겠고, 아, 재미있겠다, 이런 아, 작은 자기만의 어떤 기쁨을 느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아, 너무 이러이런 거 아니에요? 저런 저런 거 아니에요? 어떤 이런 오해들이나 어, 걱정들이 앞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지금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미술심리상담사 과정을 하는 것 중에 기대가 있을 거예요. 그 기대를 가지고 아, 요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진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자기가 너무 빨리 개념화해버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과정이 있다면 올바른 이해로 넘어가야 되겠죠? 혹시 기대가 있다면 이걸 현실적인 소망으로 바꿔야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 그냥 막막해요. 들어보고자 해서 들어봤는데 에서 막막하다 해서 아, 이제는 뭔지 좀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로 바뀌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여러분의 용어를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어? 미술치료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린 미술심리상담사 과정이에요? 그리고 본 수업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은 아, 과정 그 프로필을 보면 아시겠지만 미술치료라고 되어 있어요. 혹은 미술심리치료라고 얘기하죠.
자, 요즘은 미술치료라는 용어보다 미술심리치료, 사이코테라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이걸 하시는 분들도 미술치료사이겠죠. 같은 맥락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가 미술심리상담사 과정이라고 하느냐? 자, 직업이나 경력 개발과 관련해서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일을 하기 위한 자격증을 요할 때는 치료라는 용어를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치료라는 용어는 공식적으로 자격증 관련해서는 의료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미술심리상담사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대, 배우는 이론과 실제는 미술치료 이론이라는 것 됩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한국, 한국직업분류표 통계청에 가시면 우리나라에 인정받는, 나라에서 인정하는 직업이 쫙 나와 있어요. 그곳에 짜잔, 여러분 미술치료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직업에 대한 분류이기 때문에 치료라는 용어를 써요. 이렇게 돼 있어요. 좀 자세히 확대돼서 볼까요? 보세요. 미술치료사. 직업군에 당당히 있죠. 음악 및 미술치료사, Music and Art Therapist 나와요. 정신적, 육체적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음악이나 미술 활동을 통해 증상을 치료하는 또는 완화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자를 말한다. 그래서 직업군은 미술심리치료사일 수도 있고 미술치료사라고도 하고 음악 및 미술치료사, 음악치료사, 음악치료 전문가라고 해요. 자, 어, 직업 분류가 당당히 나와 있죠. 어떤 사람들과 일합니까? 간호사. 자, 이렇게 직업 분류표가 있어요. 치료사 및 의료기사 파트에 임상병리사, 방사선 쭈쭈쭈쭈쭉 있고 임상심리사 및 기타 치료사, 대체 치료사라고 해주면 좋겠지만 기타 치료사의 언어, 음악, 미술이 들어가요. 정신보건 임상심리사와 같은 어, 과정이죠. 자, 그러면 아까 똑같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똑같은 분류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악 심리치료사, 예술치료사, 미술치료사 코드가, 코드가 있네요. 저기 코드 넘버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지금 이 과정을 듣고 자격을, 자격을 따게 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격 관련해서는 치료라는 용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미술심리 상담사인 거죠. 우리 수업의 내용의 대부분은 미술치료, 미술치료사라는 이야기로 진행되지만 과정의 이름은 미술심리상담사라는 것 이해하셨나요? 자, 요즘 그 직업 분류를 보았으면 최근의 흐름을 봅시다. 미국 국립보완대체의학센터는 심신의학 계열로 미술치료사를 다 인정하고 있어요. 어, 보완대체의학이라는 게 있죠. 건강에 대한 개념이 바뀌면서 몸, 몸만 건강해서는 사람들이 더 이상 건강의 개념으로 부족하다 했어요. 마음이 치료되어야 되고 영적인 부분까지 다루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대체의학인데요. 그래서 치료를 위해서 어, 질병적인 치료도 하지만 더 높은 차원의 치료, 심리치료까지 가, 그 보완 수정을 해서 하는 센터예요. 그래서 어, 보세요. 국제보건기구에서는 건강에 대한 정의가 바뀌었죠. 대체의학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바로 미술치료가 당당히 속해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보건복지부 재활치료센터에 미술치료 바우처가 매 해년마다 등장해요. 자, 바우처란 어, 사정이 안 되는 장애 아동이나 저소득층 자녀들이 심리치료나 혹은 미술치료를 받아야 할 경우 나라에서 대신 돈을 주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 미술치료사, 음악치료사, 심리치료사들은 나라에서 받은 돈을 기반으로 그 어, 심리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대상에게 이렇게 우리가 대신 그 돈을 받고 그분들에게 우리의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암병동에서 미술치료에 대한 참여와 인식이 증진됐어요. 미국 병동 같은 경우는 각 암병동마다, 특히 소아 암병동마다 미술치료사들이 꼭 배치되어 있어요. 배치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큰 수술을 들어가기 전이나 수술을 들어가고 후에 몸의 질병을, 질병으로 통한 마음의 질병까지도 치유함으로써 암 자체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자기가 그것을 낫고자 하는 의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의지를 불어넣어주고 치유될 수 있다는, 그 암 수술이 끝난 뒤에도 그 의지를 불어넣어서 계속 암을 싸워서 이기도록 하는 그런 유지를 미술치료사들이 많이 담당하는 경우 있어요. 그리고 꼭 암이 아니더라도 수술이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공포심이 있고 긴장심을 좀 완화시켜 주려고 그림, 미술치료 작업을 충분히 한 다음에 큰 수술을 하는 아동들에게, 그리고 수술을 했을 때 오히려 미술치료를 안 한 아동들보다 미술치료를 한 아동들이 더 회복 결과가 좋더라라는 논문들도 나와 있습니다.